다음 주는 어떤 주제로 한번 병원을 찾아갈지 지금 보세요. 너의 눈, 코, 입, 피부, 리프팅 다 했어요 지금. 예? 그럼 이제 다음 병원은 어떤 거라는 거예요?
제가 기다려왔던
탈모, 탈모!
전국 천만 탈모인의 고민을.
천만? 우리가 오천만이라 친다면 저 오분의 일이 겪고 있는 탈모의 고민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, 그리고 나이를 불문하고 고민하시는 분 정말 많아요. 사실 저도 탈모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저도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데 부분 탈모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아, 여기서 처음 제가 고민을 한번 토로해 보는 거예요.
거짓말. 무서운데?
아 진짜로 이 부분이 뭐 때문인지 약간 조금 이렇게 좀 공감하지 마세요.
아, 아, 저기.
뭘 아유 저기야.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고민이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탈모에 관한 궁금한 것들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탈모 진짜 걱정돼서 큰일 났네.
무서운데?
아니야 방금 어우 했잖아. 어, 맞냐고 봐봐.
하려고 안 했는데.
봐봐. 괜찮아?
아, 이러면 욕먹어요.
어, 진짜로?
어, 진짜 탈모인들은 이러면 화내지.
아무튼 여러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. 예. 다음 주에 만나요.